저는 옛날부터 이 PRP가 정말 최고의 스킨 부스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PRP에 대한 거를 분석을 했더니 의료진 만족도도 높았다. 부작용은 거의 없었다. 논문공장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논문공장 이원입니다. 이번 논문은 에이에스제이 십일호로, 와, 십일호로 해서 아직 정식 출판도 안 된 논문이에요. PRP, 그러니까 혈소판이 많은 혈장, 통계학적으로 분석을 한 거죠. 에 대한 리뷰 논문입니다. 그러니까 일곱 개의 연구를 다 PRP에 대한 거를 분석을 했더니 치료받은 환자의 만족도가 삼십사 퍼센트로 높았다. 치료 안 받은 거보다 치료받은 분이 삼십사 퍼센트 높았고 의료진 만족도도 높았다. 부작용은 거의 없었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PRP는 어떻게 작용을 하냐? PRP는 혈소판이 많다고 했잖아요. 혈장 안에 혈소판이 많은 건데 혈소판 안에는 다양한 성장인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세포 재생을 위해서 하는 피디지에프, 티지에프 베타, 이지에프 여러 성장인자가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platelet이 들어가서 이런 성장인자들이 이렇게 내뿜어주면 옆에 있는 섬유화 세포를 많이 만들어져 증식하는 거죠. 이 섬유화 세포들이 콜라겐을 이제 또 만들어내죠. 콜라겐을 합성을 시킵니다. 항산화 되게 많이 어 이제 뭐 약물이나 이런 데 많이 나오죠. 항산화 작용도 하고요. 피부 장벽도 개선시킵니다. 요 논문에 대해서 논문공장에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좀 주사 많이 하죠. 주사는 이물질 제품들 많죠. 이거는 주입을 해가지고 섬유화 세포를 자극한다 이잖아요. 그거보다는 솔직히 이렇게 성장인자들을 주입을 해서 존재하는 섬유화 세포들을 자극, 이제 자극을 해서 증식시켜서 콜라겐을 합성하는 거. 저는 옛날부터 이 PRP가 정말 최고의 스킨 부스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확실히 효과가 나타난다라는 내용에서 그게 맞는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자기 물질이잖아요. 자기 혈액에서 뽑은 거니까 상대적으로 안전하죠. 부작용이 날 수가 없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주사해가지고 뭐 육아종이 생긴다거나 이러지 않고 부작용이 나타나진 않죠. 아주 좋은 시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는 최근에는 이제 그 엠씨티라는 거 저희도 이제 구매를 했는데 PRP를 기계에 넣고 돌려서 시술하는 것이 어 많이 보여요. 이 논문은 제가 작성한 줄기세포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진동하는 게 활성화가 잘 된다라는 논문입니다. 온도 변화도 되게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진동되는 것도 중요하고요. 줄기세포가 활성화된다라고 하는 논문입니다. 물론 혈액 내부에는 줄기세포가 없어요. 거의 없어요. 하지만 여러 방법으로 활성화를 시켜주는 것이 여러 과학적 근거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혈소판을 갖다가 이렇게 활성화를 시켜가지고 좀 더 좋게 해가지고 주사하는 거는 과학적 근거는 분명히 있습니다. 또한 적어도 주사를 할 수 있는 유일한 엑소솜이죠. 주사를 할 수 있는 엑소솜은 없거든요. 근데 유일하게 자가 거니까, 자가 혈액에서 추출한 거니까 유일하게 주사를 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최고의 스킨 부스터는 이 피알피라고 하는데요. 주사할 수 있는 엑소솜, 주사할 수 있는 스킨 부스터, 최고의 스킨 부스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